안녕하세요. EXID 솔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EXID 솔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강원국제모터페스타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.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제가 얼마 전에 경연 프로에 나가서 불렀던 보고 싶다라는 곡이었습니다. 다들 너무나 유명하게 아시는 곡이죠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날씨도 선선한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기분 너무 좋고요. 저는 이제 두 곡을 부르고 가지만 저 말고도 좋은 공연이 너무나 많으니까요. 오늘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두 번째 곡으로요. 저희 EXID의 덜덜덜이라는 곡이었던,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지금 부르는 게 아니라 덜덜덜 앨범에 수록됐던 저의 솔로곡을 불러드리려고 하고요. 꿈에라는 곡 들려드리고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저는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. 이 곡은 저를 생각하시면은 복면가왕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제가 복면가왕에서 초대 가왕이 된 후에 축하 무대로 불렀던 곡이고요. 마리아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다들 아시는 곡이죠? <laughs> 아시는 분들은 같이 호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마리아 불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